눈을 들어 만물을 바라보는 가운데 하나님의 그 섭리와 하나님의 그 뜻과 하나님의 그 일하심을 발견하게 되므로 어떤 상황 가운데 있다 할지라도 하나님을 찬양하는 우리 목민의 모든 권속들이 될 수 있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내게 좋은 일만 있을 때 좋아서 하나님을 찬양하고 하나님을 기뻐하며 하나님께 예배드리는 것이 아니라 눈을 들어 세상을 바라보면서 만물을 바라보면서 나는 어떤 상황 가운데 있다 할지라도 하나님을 찬양할 수 있는 우리 목민의 모든 권속들이 될 수 있기를 바랍니다. 오늘은 맥추 감사 주일로 우리가 지키게 되었습니다. 잘 아시는 대로 이 맥추 감사 주일, 맥추절은 유대인들이 지켰던 3대 절기 중에 하나이죠. 유대인들이 지켰던 3대 절기는 유월절, 그리고 맥추절, 그리고 초막절이 있었습니다. 특별히 맥추절은 밀이나 보리를 추수한 후에 하나님께 첫 열매를 드리는 절기입니다. 그래서 첫 열매를 드리는 날, 첫 열매의 날이라고 그렇게 부르기도 합니다. 구약시대 이스라엘 백성들은 하나님께서 주신 그 농식물들을 수확한 후에 첫 열매를 하나님께 드림으로 맥추절을 지켰습니다. 특별히 이 맥추절은 유월절이 지난 후에 7주 동안 지켰습니다. 오늘날 우리는 한 주일을 그냥 맥추 감사주일로 지키고 있지만 구약시대에는 유월절이 끝난 후에 7주 동안 수확하는 그 모든 첫 열매를 하나님께 드리는 맥추절로 지켰기 때문에 때로는 이 맥추절을 77절이라고 부르기도 했습니다. 그런데 이렇게 맥추절로 77절로 불려졌던 이 절기가 신약시대에는 추수를 시작한 지 50일 되는 날에 지켰다고 해서 오순절이라고 신약시대에는 불려지기도 했습니다. 따라서 그 이름이 다르지만 사실은 이 맥추절과 오순절은 같은 절기라고 그렇게 할 수 있는 것이죠. 그래서 구약시대에는 주로 맥추절, 77절로 지켰고 신약시대에는 오순절로 불리며 오순절을 지켰습니다. 하지만 마가다락방에서 성령 강림 사건이 일어난 후에 초대교회는 이 오순절을 성령 강림 주일, 성령 강림 사건을 강조하면서 지키기 시작했던 것이죠. 그래서 구약에 지켰던 그 맥추절의 의미보다는 그 이름이 바뀌면서 오순절을 지키게 되므로 오순절날 성령 강림하신 사건을 더 중요하게 여기는 절기로 지켜지고 있었습니다. 그러다가 우리나라에 기독교가 들어왔을 때 당시 우리나라가 농경사회였기 때문에 맥추절을 다시 지키기 시작했는데 보리 추수 시기에 따라서 이 성령 강림주일은 성령 강림주일대로 지키게 되었고, 그리고 이 맥추절은 따로 떼어서 보리를 추수하는 시기에 이 맥추절을 지키기 시작했던 것이죠. 그래서 오늘날 교회는 오순절은 성령 강림주일로 그렇게 지키고 있고, 그리고 맥추절은 맥추감사주일로 7월 첫째 주일에 지키고 있습니다. 이런 역사, 이런 오순절과 이런 맥추절이 갈라진 역사, 그리고 이 맥추절을 지키는 이런 역사와 의미가 이렇다는 것이죠. 이러한 맥추절에 대한 이해를 가지고 맥추절의 전통과 의미를 아는 것이 중요한데, 가장 중요한 것은 맥추절은 한 해의 전반기를 보내면서 하나님이 베풀어 주신 은혜를 고백하며 첫 수확의 첫 열매를 드리는 그런 고백과 그런 마음으로, 감사의 마음으로 지키는 절기가 바로 이 맥추절이라는 것이죠. 그래서 우리 오늘 시온찬양대가 찬양을 했던 것처럼 하나님을 바라보며, 세상을 바라보며 그 하나님의 그 일하심, 그 하나님의 그 역사하심을 고백하며 첫 수확의 열매를 드린다는 그런 마음으로 감사의 고백을 하며 감사의 찬양을 드리는 절기가 바로 이 맥추절이라는 것이죠. 그래서 오늘은 시편 68편 말씀을 통해 다윗이 과거를 회상하며 고백하는 감사의 노래, 감사의 고백을 통해서 하나님께서 어떤 분이신지를 살펴보기를 원하고, 한 해의 전반기를 보내면서 하나님께서 나에게 어떻게 은혜를 베풀어 주셨는지를 돌아보며 기억하며 감사하는 시간이 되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그리고 이 다윗의 고백처럼 하나님께서 어떻게 형통하게 하시는지를 말씀을 통해서 묵상하면서 형통하게 하시는 하나님을 온전히 믿음으로 그와 같은 형통함의 은혜를 누릴 수 있는 우리 목민의 모든 권속들이 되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첫째로 하나님은 소망이 없는 자를 돌보아 주심으로 형통하게 하시는 분이라는 것을 우리가 기억해야 한다는 거예요. 소망이 없는 자들을 돌보아 주심으로 형통하게 하시는 분이 바로 하나님이시다. 그래서 하나님의 백성들은 하나님의 돌보심을 통해서 형통하게 된다는 것을 믿음으로 하루하루 삶을 살아야 한다는 것입니다. 여러분 1절에서 6절 말씀을 보십시오. 1절에서 6절 말씀을 다 함께 한 목소리로 다시 한 번 더 읽도록 하겠습니다. 하나님이 일어나시니 원수들은 흩어지며 주를 미워하는 자들은 주 앞에서 도망하리이다. 연기가 불려가듯이 그들을 몰아내소서. 불 앞에서 밀이 녹음같이 악인이 하나님 앞에서 망하게 하소서.
의인은 기뻐하여 하나님 앞에서 뛰놀며 기뻐하고 즐거워할지어다. 하나님께 노래하며 그의 이름을 찬양하라. 하늘을 타고 광야에 행하시던 이를 위하여 대로를 수축하라. 그의 이름은 여호와이시니 그의 앞에서 뛰놀지어다. 그의 거룩한 처소에 계신 하나님은 고아의 아버지시며 과부의 재판장이시라. 하나님이 고독한 자들은 가족과 함께 살게 하시며 이끌어내사 형통하게 하시느니라. 오직 거역하는 자들의 거처는 메마른 땅이로다. 아멘. 시편 68편은 과거 이스라엘 백성들이 하나님의 은혜 가운데 이집트에서 탈출한 후에 광야에서 하나님의 언약궤를 따르며 하나님의 그 구름기둥과 불기둥으로 인도함을 받았던 그 하나님의 그 놀라운 은혜를 다시 한 번 더 기억하며 감사의 찬양을 올려드리는 시가 바로 우리가 읽었던 시편 68편의 시입니다. 과거의 광야에서 이스라엘 백성들을 인도하셨던 하나님에 대해서 수백 년이 지난 후 다윗이 다시 한 번 더 자기 조상들에게 놀랍게 역사하셨던 그 광야에서 일하셨던 그 하나님을 기억하며 떠올리며 하나님께 감사의 찬양을 올려드리는 시가 바로 시편 68편의 말씀인 것이죠. 그런데 오늘 말씀 5절에서 6절 말씀을 다시 보면 5절에서 6절 말씀을 새번역 성경으로 보면 이렇게 번역되어 있습니다. 화면을 보십시오. 제가 읽어드리겠습니다. 그 거룩한 곳에 계신 하나님은 고아들의 아버지, 과부들을 돕는 재판장이시다. 하나님은 외로운 사람들에게 머무를 집을 마련해 주시고 갇힌 사람들을 풀어내셔서 형통하게 하신다. 그러나 하나님을 거역하는 사람은 메마른 땅에 산다. 하나님은 고아들의 아버지가 되어 주셨고 과부들을 돕는 재판장이 되어 주셨다라고 다윗이 고백하고 있습니다. 외로운 사람들에게 살 수 있는 집을 허락해 주셔서 가족들과 함께 살 수 있도록 집을 허락해 주셨고 갇힌 자들을 풀어주셨다라고 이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이와 같이 하나님은 아무도 관심 갖지 않았던 힘 없는 사람들, 소망이 없는 사람들, 삶이 고단하고 곤고한 사람들을 돌보아 주심으로 형통하게 해 주셨다는 것이에요. 하나님이 이런 분이라는 거예요. 하나님이 잘하는 사람들, 뛰어난 사람들에게 은혜를 베풀어 주시고 저들의 삶을 형통하게 해주시는 것이 아니라 곤고한 자들, 곤핍한 자들, 소망이 없는 자들, 아무도 관심 갖지 않는 자들, 고아들, 과부들의 삶을 돌보시고 그들을 형통하게 해 주셨다는 겁니다. 다윗은 그러니 그런 하나님이 우리를 돌보시고 계시니 당장 눈앞에 소망이 없더라도 하나님의 이름을 찬양하자라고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당장 눈앞에 소망이 없어서 삶이 곤고하고 힘들다 하더라도 하나님께서 결국 형통하게 하시니 하나님의 이름을 찬양하며 하나님으로 말미암아 기뻐하며 하나님으로 말미암아 즐거워하며 하나님을 통해서 즐거워하며 춤추자라고 그렇게 이야기하고 있다는 거예요. 소망이 없다고, 희망이 없다고, 내 삶이 곤고하고 어렵다고 슬퍼하지 말고 결국 하나님께서 형통하게 하실 것을 믿고 어떤 상황 가운데 있다 할지라도 하나님으로 말미암아 하나님을 즐거워하며 하나님의 이름을 높이며 하나님을 찬양하며 하나님으로 말미암아 기뻐 뛰놀자라고 그렇게 고백하고 있다는 겁니다. 하나님께서 형통하게 해 주실 것이니 지금은 삶이 고단하고 곤고해도 하나님 앞에서 뛰놀고 즐거워하며 춤을 추자라고 그렇게 이야기하고 있는 것이죠. 여러분, 당시 이스라엘 백성들이 살아가던 그 사회는 구조적인 문제와 여러 환경들로 인해서 너무나도 힘든 시기를 보내고 있을 때였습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이 스스로 자기를 위해서 무엇인가를 할 수 없을 때였습니다. 또한 하고 싶은 것이 많은데 자기 인생을 계획한 대로 살아낼 수 없는 그 삶이 곤고하고 아플 때였습니다. 간단하게 이야기하면 이스라엘 백성들은 삶의 그 자리 가운데 소망이 없는 하루하루를 살아가고 있을 때였습니다. 그래서 다윗은 소망이 없는 자들에게, 스스로의 힘으로 인생을 살아갈 수 없는 존재들에게 하나님께서 돌보실 것을 기대하며 하나님께서 형통하게 하실 것을 신뢰함으로 어떠한 상황 가운데 있다 할지라도 하나님께 나와 예배드림으로 즐거워하며 기뻐하며 춤을 추며 기뻐하자라고 그렇게 이야기하고 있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거룩한 처소 성전에서 성막에 계시는 하나님을 바라보며 하나님의 백성들은 기뻐하며 하나님 앞에 뛰놀며 즐거워하라고 하였습니다. 내 삶이 곤고하다고, 지금 삶에 소망이 없다고, 되는 일이 아무것도 없다고, 힘이 없다고 슬퍼하거나 좌절하거나 낙심하거나 포기하지 말고 하나님께서 우리를 돌보셔서 결국 우리를 형통하게 하실 것이니 지금 기뻐하고 지금 즐거워하고 지금 하나님 앞에서 춤을 추며 즐기자라고 그렇게 이야기하고 있는 것입니다. 다윗이 왜 이렇게 이야기했겠습니까? 왜 지금 기뻐하고 지금 즐거워하자고 이야기했겠습니까? 좋은 일이 있는 사람들 찬양하라, 기쁜 일이 있는 사람들 찬양하라고 말하지 아니하고 소망이 없는 자들에게 왜 하나님 앞에서 기뻐하며 하나님 앞에서 즐거워하라고 말했겠습니까?
하나님께서 과거에 이스라엘 백성들을 광야에서 인도하셨고 결국 하나님께서 그들을 가나안 땅으로 들어가게 하셨던 것처럼 하나님께서 결국 우리를 형통하게 하실 것이니 그 하나님을 바라보며 곤고한 가운데 있다 할지라도, 정말 좌절할 수밖에 없는 상황 가운데 있다 할지라도 지금 기뻐하며 지금 즐거워하자라고 다윗이 찬양하고 있는 것이죠. 여러분, 우리는 하나님의 백성으로 이 땅 가운데 살아내면서 믿음을 가지고 하나님을 바라보며 살아가야 하는 존재입니다. 그런데 여러분 어떻습니까? 여러 상황들로 인하여서 어려운 일들이 일어나면, 내 뜻대로 되지 않으면 우리는 어떻게 반응하게 됩니까? 나아질 것 같지 않은 형편으로 인하여서, 그리고 열심히 준비하지만 매번 시험에 떨어지는 것으로 인해서, 그리고 언제 끝날지 알 수 없는 시련의 긴 터널로 인해서, 그리고 열심히 해도 더 이상 되지 않는다는 사회 구조적인 문제로 인해서 우리는 하루하루 힘들게 버티며 곤고한 삶을 살아가고 있습니다. 그러나 여러분, 우리 인간은 근본적으로 소망의 근원이 될 수 없습니다. 우리에게서 소망이 나타날 수 없다 말입니다. 따라서 하나님의 백성들은 하나님의 인도하심, 하나님의 보호하심, 하나님의 공급하심을 기대하며 믿음으로 살아야 한다는 거예요. 그러므로 우리는 스스로 해결할 수 없는 문제들 앞에 낙심하거나 좌절하거나 포기할 것이 아니라 하나님 앞에 나와 예배드리며 하나님으로 말미암아 기뻐하며 하나님으로 말미암아 즐거워하며 하나님의 이름을 높이며 찬양하며 하나님 앞에서 춤추는 삶을 살 수 있어야 한다는 겁니다. 왜 그렇습니까? 내가 아니라, 내가 내 인생에 소망을 줄 수 있는 것이 아니라, 내가 내 인생을 아름답게 만들 수 있는 것이 아니라 아버지 하나님께서 돌보아 주심으로 형통하게 되기 때문에 이와 같은 믿음을 가지고 어떤 상황 가운데 있다 할지라도 지금 즐거워하며 지금 기뻐하며 지금 하나님 앞에서 하나님을 찬양하며 춤출 수 있는 삶을 살아야 한다는 것입니다. 여러분, 간절히 바라기는 눈앞에 소망이 보이지 않는다 할지라도, 내 뜻대로 되는 것이 아무것도 없다 할지라도 하나님께서 형통하게 하실 것이라는 것을 믿음으로 살아내는 목민의 모든 권속들이 될 수 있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둘째로, 하나님은 만물을 다스리심으로 형통하게 하시는 분이십니다. 하나님께서 만물을 다스려 주시기 때문에 우리의 삶이 형통하게 된다는 것을 믿음으로 하나님의 백성들은 살아야 한다는 겁니다.
여러분, 7절에서 9절 말씀을 보십시오. 7절에서 9절 말씀을 다 함께 한 목소리로 읽도록 하겠습니다. 하나님이여, 주의 백성 앞에서 앞서 나가사 광야에서 행진하셨을 때에 셀라. 땅이 진동하며 하늘이 하나님 앞에서 떨어지며 저 시내산도 하나님 곧 이스라엘의 하나님 앞에서 진동하였나이다. 하나님이여, 주께서 흡족한 비를 보내사 주의 기업이 곤핍할 때에 주께서 그것을 견고하게 하셨고. 아멘. 다윗은 과거에 자기의 조상들에게 베풀어 주신 하나님의 그 놀라운 역사하심을 다시 떠올리면서 오늘 말씀에 보면 하나님, 하나님, 하나님이라고 강조하고 있습니다. 무엇을 이야기하는 것입니까? 우리가 인생을 살아가는데 주체가, 우리 인생의 주체가 인간이 아니라 하나님이라는 것을 이야기하고 있죠. 하나님은 광야에서 이스라엘 백성들보다 앞서 나가심으로 이스라엘 백성들을 광야에서 인도하셨습니다. 하나님께서 앞서 나가실 때 땅이 진동하며 하늘이 하나님 앞에서 떨었습니다. 뿐만 아니라 시내산도 진동하였습니다. 그러면서 이와 같은 전능하신 하나님의 그 앞서가심을 다윗이 찬양하면서 4절 말씀에 보면 다윗이 하나님을 이런 분이라고 표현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4절 말씀을 다시 한번 보십시오. 이렇게 기록하고 있습니다. 하늘을 타고 광야에서 행하시던 이라고 이야기하고 있죠. 하나님을 하늘을 타고 광야에서 행하시는 분이라고 다윗이 고백하고 있다는 거예요. 하나님께서 앞서가시면서 하늘을 타고 앞서가셨다는 것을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이 부분을 새번역 성경과 공동번역 성경을 보면 조금 다르게 번역하고 있습니다. 다윗은 하나님을 이렇게, 하나님이 어떤 분이신지 이렇게 표현합니다. 광야에서 구름을 타고 오시는 분. 광야에서 구름을 타고 오시는 분. 뭐 하늘을 타고 오시는 분과 구름을 타고 오시는 분과 무슨 차이가 있느냐라고 이렇게 생각할 수 있지만, 사실 당시에 구름을 타고 다니는 존재는 따로 있었습니다. 당시에 사람들에게 알려진 구름을 타고 다니는 존재는 여러분 손오공이 아니라 따로 있었어요. 가나안 땅에서 가장 강한 신, 바로 바알을 가리키는 말이었습니다. 그래서 당시에 사람들은 바알이 구름을 타고 다니면서 만물을 통치하고 만물을 다스린다라고 이렇게 믿었습니다. 그래서 바알이 만물을 다스리기 때문에 바알이 비를 내려준다라고 이렇게 믿고 살았습니다. 하지만 다윗은 바알이 아니라 구름을 타고 다니시는 분은 하나님이라고 고백하고 있는 것이죠. 하나님만이 참 신이시고 하나님만이 유일한 신이시고 하나님만이 만물을 다스리시고 하나님이 만물을 통치하시는 분이라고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무엇을 이야기하는 것입니까? 저항했다는 거예요. 당시 사람들이 바알을 믿고 바알을 의지하고 바알이 원하는 대로 살았는데 다윗은 그게 아니라는 것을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저항했다는 것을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구름을 타고 다니는 분이 바알이 아니라 하나님이 구름을 타고 다니시는 분이다. 하나님이 그래서 만물을 통치하시고 만물을 다스리시기 때문에 하나님이 비를 내려주는 존재라는 것을 다윗이 고백했다는 겁니다. 그래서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9절 말씀에 보면 이렇게 이야기하죠. 하나님이여, 주께서 흡족한 비를 보내사 주의 기업이 곤핍할 때에 주께서 그것을 견고하게 하셨고 라고 하였습니다. 바알이 아니라 하나님이 만물을 다스리시기에 하나님께서 비를 흡족하게 내리시는 분이라는 것을 이야기하고 있는 것이죠. 그래서 곤핍할 때 주께서 그것을 견고하게 하신다라고 다윗이 고백했다는 거예요. 여러분, 우리가 믿어야 할 것은 우리가 감당하기 힘든 환경 속에서 살아낸다 하더라도 하나님께서 모든 것들을 주관하셔서 하나님께서 모든 것들을 변화시키시고 바꾸신다는 믿음을 가지고 우리가 살아야 한다는 겁니다. 삶의 자리가 곤핍하고 곤고하더라도 모든 만물을 다스리시고 통치하시는 분은 하나님이시기 때문에 하나님께서 견고하게 하실 것이다 는 그런 믿음을 가지고 우리가 살아야 한다는 거예요. 그래서 9절 말씀에 이 곤핍하다는 말은 이런 의미가 있습니다. 시들다, 피곤하다, 힘들어하다, 지치다, 그리고 견고하게 하다는 이 말에는 준비하다, 세우다, 든든히 서다, 옥토로 만들다는 그런 의미가 있죠. 따라서 하나님께서 힘들어하는 자들, 지친 자들, 삶의 자리 가운데 고단하여서 모든 것을 포기하고 싶어하는 자들, 그리고 모든 만물을 하나님께서 다스리시기 때문에 하나님께서 변화시켜 주시고 하나님께서 든든히 세워 주신다는 거예요. 하나님께서 비를 내려주셔서 메마른 땅을, 농사 지을 수 없는 땅을 옥토로 만들어 주신다는 거예요. 인간이 스스로 그 지친 마음에서 벗어날 수 있는 것이 아니라, 인간이 바르게 세우고 인간이 회복될 수 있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께서 지친 사람들을 세우시고 하나님께서 든든히 서게 하시고 하나님께서 그 메마른 땅을 옥토로 만드신다는 것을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신명기 11장 14절에 보면 또 이렇게 기록되어 있죠. 하나님께서 너희 땅에 이른 비 늦은 비를 적당한 때에 내리시리니 너희가 곡식과 포도주와 기름을 얻을 것이요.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이른 비와 늦은 비를 적당한 때에 내리심으로 하나님의 다스리심을 통해서 하나님의 백성들이 살아내게 하신다는 것을 말씀하신 것입니다. 간절히 바라기는 이와 같은 믿음이 여러분 회복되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하나님께서 만물을 통치하셔서 모든 것들을 변화시키시고 옥토로 만드실 것을 믿으시는 저와 여러분이 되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여러분, 하나님의 통치하심, 하나님의 다스리심을 온전히 신뢰하십시오. 하나님께서 우리의 환경을 좋은 옥토가 되게 하실 줄로 믿습니다. 우리가 이 땅 가운데 살아내면서 내가 살아가는 환경을 든든히 세우기 위해, 옥토로 만들기 위해 인간적인 방법을 찾는다고 되는 것이 아니라는 거예요. 세상 사람들이 추구하는 방법대로 산다고 되는 것이 아니라는 거예요. 앞서가시는 하나님께서 든든히 세우시고 앞서가시는 하나님께서 옥토로 만들어 주신다는 것을 믿으시고 하나님을 온전히 신뢰하는 저와 여러분이 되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그래서 우리 목민의 모든 권속들이 살아내는 삶의 터전에 만물을 다스리시는 하나님을 통해 옥토가 되도록 하는 은혜가 충만하게 나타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마지막 셋째로, 하나님은 좋은 것을 예비하심으로 형통하게 하시는 분이라는 것을 우리가 기억해야 한다는 겁니다. 하나님은 하나님의 백성들에게 좋은 것을 예비해 주심으로 하나님의 백성들의 삶을 형통하게 하신다는 거예요. 여러분, 10절 말씀을 보십시오. 10절 말씀을 다 함께 한 목소리로 읽도록 하겠습니다. 주의 회중을 하나님이여, 주께서 가난한 자를 위하여 주의 은택을 준비하셨나이다. 아멘. 하나님은 하나님의 백성들을 위해 좋은 것을 준비해 주신다라고 이렇게 말씀을 하셨습니다. 10절에 주의 회중이라는 말은 주의 거주지라는 그런 의미가 있고, 은택이라는 말은 좋은 것, 행복, 번영이라는 그런 뜻을 가지고 있습니다. 그리고 준비하다는 말은 세우다, 든든히 서다는 그런 의미를 가지고 있는데, 이 9절에, 10절에 이 마지막 준비하다는 이 말과 9절에 우리가 견고하게 하다는 그 9절 마지막 부분에 견고하게 하다는 이 말은 사실 같은 히브리어입니다. 같은 히브리어예요. 9절의 마지막에 견고하게 하다와 10절 마지막에 준비하셨다는 같은 히브리어라는 거예요. 그래서 옥토가 되게 하셨다는 뜻을 같이 가지고 있습니다.
무엇을 이야기하는 것입니까? 하나님은 하나님의 백성들을 위해 메마른 땅을 옥토로 만들어 주셔서, 그리고 좋은 것을 예비해 주셔서 결국 행복하게 해주시고 그리고 번영하게 해주신다는 것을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행복의 근원이 어디로부터 오는 것인 것을 분명하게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내가 열심히 산다고, 내가 행복해지기 위해서 열심히 산다고 우리 인생이 행복해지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께서 은택을 준비하신다는 거예요. 하나님께서 좋은 것을 준비하신다는 거예요. 하나님께서 행복하게 해주신다는 거예요. 하나님께서 번영하게 해주신다는 거예요. 하나님은 언제나 이스라엘 백성들보다 앞서가셔서 미리 좋은 것을 준비해 놓으셨던 것처럼 광야에서와 마찬가지로 지금도 하나님의 백성들을 위해서 앞서가셔서 좋은 것을 준비해 주시는 줄로 믿습니다. 행복하게 살아갈 수 있도록 하나님께서 준비해 주시는 줄로 믿습니다. 번영할 수 있도록 하나님께서 준비해 주시는 줄로 믿습니다. 여러분, 그래서 시편 65편 9절에 보면 이런 말씀이 있습니다. 땅을 돌보사 물을 대어 심히 윤택하게 하시며 하나님의 강에 물이 가득하게 하시고 이같이 땅을 예비하신 후에 그들에게 곡식을 주시나이다. 하나님께서 윤택하게 하시고 하나님께서 예비해 주셔서 곡식을 주신다는 거예요. 시편 85편 12절 말씀에도 보면 여호와께서 좋은 것을 주시리니 우리 땅이 그 산물을 내리로다. 하나님께서 좋은 것을 주셔야 그 땅이 산물, 결실을 거둘 수 있다는 것입니다. 이와 같이 하나님은 선택하신 백성을 살리시기 위해 선택하신 백성들이 살아가는 그 거주지에 그리고 그 삶의 터전에 좋은 것을 예비해 두시는 줄로 믿습니다. 하나님은 이 땅에서 하나님 나라를 소망하며 살아내는 하나님의 사람들을 위해 좋은 것을 만들어 주시고 예비해 주셔서 선택하신 백성들이 윤택하게 하시고 행복하게 살아가게 하신다는 것을 믿음으로 살아가는 저와 여러분이 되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여러분, 우리 모두는 소망이 없는 이 땅에서 살아가고 있습니다. 하나님의 나라 백성으로, 따라서 하나님의 백성들은 하나님의 나라 백성으로 하나님께 소망을 두고 살아야 할 것입니다. 따라서 하루하루 살아내는 것이 버겁고 녹록치 않다 하더라도 하나님께 소망을 두는 저와 여러분이 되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오늘 말씀에 보면 다윗은 좋은 일이 있으니까, 하나님께서 행복하게 해주셨으니까, 하나님께서 많은 것들을 부어주셨으니까 하나님의 이름을 높이며 하나님을 찬양하자라고 이야기하지 않았습니다.
소망이 없는 자들에게, 눈앞에 소망이 없는 자들에게, 삶의 자리가 공고하고 공핍한 자들에게 하나님으로 말미암아 기뻐하자. 하나님의 이름을 찬양하자. 거룩한 처소에서 하나님으로 말미암아 즐거워 춤추자. 하나님으로 말미암아 즐거워하자. 하나님으로 말미암아 기뻐하자라고 이렇게 하나님을 찬양하며 고백하였습니다. 왜 그렇습니까? 하나님께서 결국 형통하게 하실 것이기 때문에 내 눈앞에 지금은 소망이 없다 할지라도 하나님을 찬양하자라고 다윗이 고백하였던 것입니다. 여러분, 오늘날 우리 모두는 어렵고 힘든 시대를 살아가고 있습니다. 먹고 사는 문제만 어렵고 힘든 것이 아니라 인간관계도 어렵고 힘듭니다. 뿐만 아니라 가족들 간에도 소통이 잘 되지 않는 그런 시대 가운데 우리가 살아가고 있습니다. 그러나 여러분 기억하십시오. 우리가 하나님을 믿음으로 하나님께 소망을 두고 하나님을 기대하며 살아내야 하는 이유는 하나님은 우리 삶의 여정 가운데 반드시 좋은 것을 예비해 두셨기 때문입니다. 우리가 어떤 상황 가운데 있다 할지라도 소망 가운데 하나님을 기뻐하며 살아야 하는 이유는 하나님께서 우리를 윤택하게 하시고 좋은 것을 예비해 두셨고 우리를 행복하게 하시고 우리를 형통하게 하실 것이기 때문에 어떤 상황 가운데 있다 할지라도 하나님을 찬양하며 하나님으로 말미암아 기뻐하며 하나님 앞에서 즐거워하며 춤을 추는 그런 인생을 살아야 한다는 것입니다. 간절히 바라기는 하나님의 형통하게 하심을 충만하게 누리는 목민의 모든 권속들이 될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